짠. 오. 우와.
Thank you very much.
아, 이거 눌러야 되는 거 까먹었어. 실컷 기다렸네. 아, 참. 안녕하세요. 저는 호주 브리즈번, 타운스빌, 나랑바, 그리고 시드니를 걸쳐서 어, 이 년간의 워킹 홀리데이를 하고 지금 시드니 맥쿼리 대학교 교육대학원 아동교육대로 진학 예정인 미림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중순부터 호주 워킹 홀리데이를 시작했었어요. 어, 좀 모두가 거치는 좀 지옥 같은 second 비자 기간을 채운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 사월 중순부터 대학원 진학을 준비를 했어요. 전 대학교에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랑 불어불문학과를 전공했었는데 어, 열 살 때부터 거의 계속 해외에 거주한 경험을 토대로 어, 영어 학원에서 강사도 했었다가 학원 부원장으로서도 계속 근무를 했었어요. 그 외에 뭐 프랑스에서 마케팅도 했었고 뭐 영업도 했었고 이런저런 일을 좀 도깨비 수준으로 다양하게 한 어, 경험이 있는데 지금 제가 가장 열정이 있는 분야가 무엇인가, 내가 미래에 뭘 하고 싶냐라는 이제 고민을 해봤을 때 제가 가장 열정이 있었던 거는 교육 분야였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교육 대학원을 가서 호주에서 강사, 선생님으로 음, 살아보자 라는 결정을 좀 어렵게 내린 케이스예요. 삼월에 시드니에 있는 유학원에 방문을 했었고 대학교 졸업장이랑 이력서를 들고 제가 지원할 수 있는 대학원을 추리고 일, 이, 삼, 사 순위를 어, 결정을 했어요. 첫 번째로 지원 과정에서 필요한 부분이 뭐냐 했을 때 시작했던 건 아이엘츠 영어 시험. 점수는 reading, writing에서 칠 점 영 이상, speaking, listening에서 팔 점 영 이상이 요구되었어요. 사실 저는 이전에 에스에이티, 토플 등 영어 시험 관련해서 수업도 많이 했었었고, 하지만 아이엘츠는 시험을 쳐본 적도 없고 가르쳐 본, 가르쳐 본 적도 없어요. 그래서 아무튼 시험을 빨리 치고 싶어가지고 시험 형식만 익혀서 시험을 쳤었어요. 근데 제 점수는 이랬더랬죠.
그냥 보면 높은 점수인데 저는 writing 육 점 오에 너무 큰 충격을 받고 재시험을 요청했어요. 저는 사실 글 쓰는 걸 좋아해서 토플 writing에서 삼십 점 만점을 놓친 적이 거의 없거든요. 하, 아무튼 바로 재시험을 쳐서 요 점수 listening 팔 점 오, reading 칠 점 오, speaking 팔 점 영, writing 칠 점 영, 구 점 만점 중 overall 팔 점 영을 만들었습니다. 아무튼 다음 시험 점수와 학교에 낼 기본적인 서류들을 제출했습니다. 여권 사본, 고등학교 영문 졸업장, 대학교 영문 졸업장, 성적표, 호주, 한국 주소, 연락처, 이전 비자 승인 letter 또는 거절 letter와 사유를 내면 됐어요. 제가 신청한 학교들과 과목은 이렇게 돼요. 네 군데에 지원을 했는데 Macquarie University, Masters in Teaching Birth to Five Years, Australian Catholic University, Masters in Teaching Primary, Western Sydney University, Masters in Social Work, University of Sydney, Masters in Nursing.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사항이 대학원이기 때문에 내가 이전에 관련된 수업을 어느 정도 들었어야지 지원이 가능해요. 제가 예를 들어 어, teaching 같은 경우에는 헬스 관련된 수업 몇 개, teaching 관련된 수업 몇 개, literature 관련된 수업 몇 개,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어요. Nursing도 마찬가지고, 아, social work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제가 대학교 때 이런저런 수업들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이제 부전공도 했었고, 뭐, 음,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들으면서도 다른 학과의 전공 수업들도 다양하게 들었었거든요. 궁금해가지고. 그게 저한테 좀 좋게 적용이 된 거죠. 그래서 이 네 군데는 제가 지원 자격이 주어졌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대학원 지원하실 때 학과를 좀 변경해서 넣어보고 싶다, 내가 이제 방향을 다르게 넣어보고 싶다 하시면은 이전에 내가 들었던 수업 성적 증명서에 이게 조건이 되는지, 내가 몇 개의 과목을 들었고 지원이 가능한 정도의 만큼의 경력이나 아니면은 뭐 수업 점수를 받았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게 아니면 지원이 불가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아무튼 보시면 다양하죠. 지원을. 교육학과 외에 제 미래를 좀 꿈꿔보고 싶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사항을 고려해서 간호학과랑 이제 행정학과, 뭐 사회복지학과도 넣었던 거죠. 혹시 모르잖아요. 제가 고른 제 미래와 제가 또 괜찮다고 해서 지원을 넣어서 공부를 하게 되는 제 미래, 좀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도전, 그게 또 저를 위한 도전이니까 해보는 게 손해를 보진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어느 날 에이씨유에서 offer letter가 날아옵니다.
전 바로 한국으로 잠깐 들어갈 준비를 했어요. <clears throat> 아무래도 제 second 워킹 홀리데이 비자는 구월 중순에 만료되기로 되어 있고 학교는 내년 이월 시작이라서 학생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시기는 학교 시작 삼 개월 전이기 때문에 삼 개월 전이면은 제가 한국에 먼저 돌아가긴 해야 됐었어요. 에이씨유에서 offer letter를 저한테 주면서 했던 내용도, 말해줬던 내용도 한국 돌아가서 학생 승인 비자 신청에 필요한 씨오이 우리가 줄 테니까 너 우선 한국으로 들어가. 우리한테 flight information도 보내줘. 요랬기 때문에 저는 구월 십오 일 딱 비자 만료 하루 전에 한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한국으로 돌아가서 이틀 후 이런 letter가 왔어요. <clears throat> 입학 취소 결정이 났다는 이메일이 온 거예요. 이때 호주에서 약간 이민자들 관련해서 법이 많이 바뀌는 상태였고 거주 연장 목적으로 이제 비자를 신청하는 사람들을 좀 걸러내겠다라는 어, 정부의 입장이 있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학교 같은 경우에서도 입학하는 international student 숫자를 줄여라 라는 지시가 있었기 때문에 입학이 허가가 났던 친구들도 갑자기 입학 취소 결정이 나는 이제 케이스가 있었는데 그게 저였던 거예요. <laughs> 갑자기 저는 입학할 학교가 없어졌고 언제 연락 올지 모르는 이제 다른 학교들의 연락을 기다려야 되는 입장이 된 거예요. 근데 유씨드에서 conditional offer를 받아놓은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면접만 통과를 하게 되면 제가 어, 또 마지막으로 치는 학교 입학 시험을 치게 되면 입학이 가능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면접 날짜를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었어가지고 그거에 좀 기대를 걸고 있었죠. 근데 요런 이제 이메일을 받은 거죠. 두 대 맞았어요. 두 대 연타로 맞았어요. <laughs> 아, 아무튼 엠큐랑 더블유에스유에서 날아올 희소식 또는 무소식을 기다립니다. 저는 완전한 티제이라서 계획을 세울 수 없는 미래가 너무 불안했어요. 근데 뻔뻔하게 좀 난 내년에 호주에 있을 거다 라고 약간 자신감을 가지고 잠깐 할 수 있는 일도 구하고 그리고 취미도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면서 나름의 필요했던 좀 휴양의 시간을 보냈어요.
그러다가 연락이 와요. Offer letter. 두둥. 두둥. 저는 엔큐의 오퍼를 수락했어요. 학생 비자 신청도 바로 진행했어요. <clears throat> 필요한 서류는 이렇게 돼요. 여권 사본, 고등학교 대학교 졸업증명서, 고등학교 대학교 성적증명서, 이력서, 최근 세 개 이상의 payslip, income statement, 이거는 gov 닷 에이유에서 신청 가능. 잔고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 주민등록본, 기본증명서, 최근 십 년 출입국 사실증명서, 주민등록증 사본하고 GS statement. 위에 서류를 제출하고 아래 요청이 들어오면 진행하는 거예요. 신체 검사 내용. <clears throat> 또 바이오 인증 생체 검사. 신체 검사는 전 양산에 살았기 때문에 해운대에 가서 진행을 했고요. 바이오 인증 생체 검사가 이태원에 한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태원을 다녀왔어요. <laughs> 케이티엑스 타고. 어, 좀 서울이 아닌 다른 city에 사시는 분들은 어, 좀 열받는 상황. 아, 아무 적어도 저는 열을 받았기 때문에. 아무튼 <clears throat> 저는 유학원 선생님이 제가 짧게 적은 GS statement를 너무 정성스레 다시 적어주셔가지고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매번 연락도 해주시고 업데이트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벨라쌤. <clears throat> 저는 외국에 나갈 때 항상 혼자서 준비를 했었고 좀 독고다이 스타일이었는데 어, 이번에 처음 접한 유학원. 유학원도 정말 정말 중요하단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스케줄은 이렇게 돼요. <clears throat> 삼월 말 유학원 방문, 오월 말 아이엘츠 시험, 유월 초 대학교 대학원 지원, <clears throat> 시월 중 오퍼 받고 시월 이십삼 일 학생 비자 신청, 십일월 오 일 신체검사 바이오 인증 요청 들어왔고 바로 진행. 제출하고 십이월 십 일에 학생 비자 승인. Cheers. 구 개월을 걸쳐서 받은 학생 비자. 쉽지 않은 것 같아도 하나하나 늦지 않게 준비만 하면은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강한 멘탈 관리라고 말하고 싶어요. 준비를 꼼꼼히 하는 와중에 내 삶은 흘러가니까 내가 일과 학업을 병행해서 서류를 꼼꼼히 준비해서 제 시간에 제출을 해도 이런저런 일은 있을 수 있고 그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힘들 거니까 안 될 거라는 확률도 있고 될 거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리고 지금 시기가 좀 어려운 시기도 해, 시기이기도 한 것 같아요. 학생 비자 신청에는. 아무튼 마음 잘 가다듬으시길 바라고 어, 좀 초조함을 덜 느끼시길 바래요. 지금까지 워홀러에서 학생으로 전환을 했던 제 과정을 설명드렸고요. 한 분에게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second 비자를 어떻게 땄는지, 스시장, 뭐 농장 <clears throat> 이런 부분에서 왜 지옥 같았는지 <laughs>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